제가 꼭 소개해드릴 분이 있는데 오늘 제 고등학교 동기들도 많이 왔고 그런데 제 초등학교 동기가 군산에서 왔어요. 근데 자기한테 삼 분만 내달랍니다. 어떻게 안 해줄 수 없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현수 친구 나와봐. 나와. 아이, 음. 여기 밑에서 할까? 아, 밑에서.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그래. 내려가야 저하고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저를 아마 티비에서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천 년도 그 작은 키 회장이 되면서 어, 미국에 입양된 아이를 케어했던 인간극장에 잠깐 나왔던 김현수 건축사입니다. 아, 작은 마을 군산에서 에, 아름다운 건축을 조그맣게 설계를 하면서 살아왔는데 양기대가 출판기념회를 한다고 메시지를 몇 번씩이나 보냈는데 안 올 수가 없었어요. 천기는 아니지만 딱 재보니까 오백 리더라고요. 네 시간 아니 세 시간 반쯤 걸렸습니다. 왜 제가 왔냐면 많은 분들이 여기서 우리 친구를 소개하고 나 이렇게 맨파워가 높은 줄 몰랐어요. 오히려 제가 감동 먹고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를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친구가 얼마나 대단한 친구였는가를 알려고 하는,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모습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왔습니다. 초등학교 때 이 친구는 지금도 크지만 그때도 컸어요. 저는 예, 여기 우리 수원이도 같은 동기지만 저는 초등학교 때 제일 작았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회장을 했고 대의원에서 저는 서기를 했습니다. 공부는 조금 더 둘이 비슷하게 잘했겠죠. 근데 이 친구가 좀 더 잘해서 회장을 했고. 그런데 제가 공부 잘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저처럼 연약하고 작은데 행사장마다 제 손을 잡고 갔습니다. 꼭 형이 동생 데리고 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너무 고마웠어요. 제 마음이. 빚진 자처럼 살았는데 어느 날 이 친구가 국회의원 떨어지더라고요. 동아일보 기자가 된 것도 알고 그렇게 다 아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시장이 됐어요. 와, 축하할 일이다. 근데 친구가 여기 광명동굴 막 시작할 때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저희 왔습니다. 사복 입고 와가지고 친구 바-, 시정에 바쁜데도 그 어렵잖아요. 이제 막 만들어지는 기간이니까. 왜 왔겠습니까? 제 손 잡고 싶어요. 제 손 잡고 불편하니까 하나하나 걸어가면서 야, 현수야, 이건 이렇게 만들고 여긴 이렇게 하는 거야.
또 감명 먹었습니다. 이런 친구가 나라에 진출하지 않으면 과연 누가 진출하겠는가? 한 사람이 정치인이 훌륭하게 된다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의사가 훌륭하면 몇 생명은 구할 수 있지만 한 사람의 정치인이 훌륭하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라를 구하는 일에 우리 양기대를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꼭 되라.